대통령이 이엑스엑스 하면은 어? 수석들은 당연히 대통령 닮아가지고 웃기고 있네 국회의원들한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윤석열 정권 아닙니까? 이걸 지적했다고 해서 보호 못했다.
음.
왜 이상민 장관 하나 보호 못하냐? 이상민 장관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상, 이상민 장관을 왜 보호하는 거예요?
쳐내야지. 예?
왜, 왜 보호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대통령이. 네.
권력서열 일 위 김건희, 이 위 윤석열, 삼 위 이상민 아닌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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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동훈 아니고요?
아니요. 한동훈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아, 예. 무권입니다, 무권.
저도 김대중 대통령한테 야단 많이 맞았어요. 야단 많이 맞았지만은 제가 야단 맞았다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음.
잘못된 일은 하는 거죠.
네.
제가 여기서 한마디만 더 재밌는 일화를 하자면요.
음. 음, 네, 말씀하시죠.
페리 전 국방장관이 카터 대통령 때 우리 한반도에서 전쟁을 하려고 했어요.
네네. 페리 프로세스 만드신 분이죠.
그렇죠.
네.
클린턴 대통령이 페리 국방장관을 한반도 특사를 임명해가지고 평양 갔다가 음. 김정일 만나고 한국으로 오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김대중 대통령, 임동원 외교안보 수석, 박지원 수석, 그리고 페리 조정관, 음.
음. 네.
보소스 대사 이렇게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전쟁을 준비하다 보니까 삼 일 만에 우리 한반도에서 백만이 죽더라.
네. 맞습니다.
그런데 미국 시민이 오만이 죽더라.
네.
그래서 전쟁 안 했다는 거예요.
네.
저는 피가 거꾸로 오르더라고요. 우리 구십오만 죽는 것은 개념하지 않고 미국 시민 오만이 그렇게.
자기들 오만. 네.
어? 그런데 그때 우리는 전쟁의 위기가 있어서 어? 전쟁의 위기가 있어서 굉장히 우리 국민들이 라면 사재기하고 불안했어요. 절대 발표하지 마라.
네네.
그런데 제가 나가서 기자들한테 발표를 해버렸어요. 왜?
네.
절대 전쟁이 없다는 것을 국민들한테 해주는 것이 우리 국익이에요.
얘기를 해줘야 되죠.
이런 때 국익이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랬다가 미국 <clears throat> 정부로부터 강한
음.
항의도 받고 김대중 대통령, 임동원 수석한테 집무실로 오라가더니 제가 엄청난 질책을 받았습니다.
항의를 받았죠. 네. 결과적으로 좋은 판단이었는데.
그렇지만 그 당시에 제가 질책받았다, 야단 맞았다 하는 소리 안 했어요.
네.
왜?
네.
그렇게 하면은 우리 대통령이 못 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 대통령이 자국의 국민을 생각해야지. 물론 미국 시민도 중요하지만은. 그래 도대체 나는 지금 여론조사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 바닥치는 여론조사가 제일이 뭡니까? 인사하고 무능이라는 거예요.
네.
왜 이렇게 그 측근들이, 친윤들이 그런 무능을, 대통령의 무능을 국민 앞에 자랑하냐 이거죠.
근데 그러면 이번에 그 강수석하고 김은혜 수석이 웃기고 있네 이거 가지고 이제 카메라에 찍혔을 때, 그 뉴스가 나왔을 때 단호하게 그분들 그 두 수석을 질책하고 했던 게 주호영 위원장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주호영 위원장도 대통령한테 찍혔습니까, 그럼?
찍힌 거죠. 이번 보면은.
네.
모르겠어요. 주호영 위원장, 위원장, 주호영 대표한테 대통령께서 전화하셨는지 모르지만은 아무튼 저러면 국회가 바른 말을 못해요, 대통령께.
보호를 못했으니까요. 오히려. 네. 음. 음. 그 이제 대통령께서 그렇게, 예.
아, 김대중 대통령은 저한테 내가 입에 담지 못할 그런 얘기는 에이포 용지 하나 써서 드리면은 화를 냈다가 이, 삼 분 있다가 저한테 전화해서 불러가지고 내가 화낸 건 미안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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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라도 나한테 이런 얘기 해주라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니 두 수석이 잘못했잖아요.
네네.
응? 거짓말했잖아요.
네.
대통령이 이엑스엑스 하면은 어? 수석들은 당연히 대통령 닮아가지고 웃기고 있네 국회의원들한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윤석열 정권 아닙니까?
음.
이걸 지적했다고 해서 보호 못했다.
음.
왜 이상민 장관 하나 보호 못하냐?
근데 이상민, 이상민 장관을 왜 보호하는 거예요?
이상민 장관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습니까? 쳐내야지. 예?
왜, 왜 보호하는 겁니까? 대통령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네.
권력서열 일 위 김건희, 이 위 윤석열, 삼 위 이상민 아닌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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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동훈 아니고요?
아니요. 한동훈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아, 예.
한동훈은 그런 결정적 실수를 안 하잖아요. 지금.
네.
말로는 많이 실수를 하지만은. 그래서 나는 황태자가 한동훈에서 이상민으로 가는 것 아닌가 이렇게 봐요.
이게, 이게 실수인지 이상원, 이상민 장관의 그런 언행이 실수인지 아니면 평소에 소신인지 아니면 의도적인지 이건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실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많아요. 지난번에 총경들 회의 때도 십이 십이 쿠데타라고 표현했잖아요.
아니, 그분은
네.
법조인 판사 출신이라고 하는데 실수 덩어리예요.
네.
이상민 자체가 실수 덩어리예요.
네.
아니 보세요.
아니 근데 파, 네.
자기가 경찰국 신설해가지고 나는 경찰 지휘의 총책임자다 해놓고 이번에 십이 구 사태 나니까 쫙 빠고 대통령 뒤로 졸랑졸랑 따라다니면서 어?
예.
조문이나 따라다니고 또 그리고 어떻게 경찰한테 경찰 잘못했다니까요.
네.
그렇게 책임 전가를 하고 용산 소방서장 얼마나 잘했습니까?
네.
모든 국민들이 네티즌들이 이건 아니다.
근데 입건했더라고요.
그분이 잘했어요. 그, 그분을 딱 입건하니까 그게 말이 돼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행정안전부 장관이잖아요.
이상민을 입건해야죠.
아니 거기 부 명칭이 행정안전부인데 왜 안전에서 자기는 빠지려고 하냐고요.
그분은 지금 현재 거의 황태자 자리를 놓고 한동훈 법무하고 이상민 행안 두 장관이 경쟁하는 것 같아요.
네. 경쟁합니까? 그 제가 이제 이상민 장관의 그 말 중에 탁 꽂힌 게 하나 있어요. 아, 이건 아닌데 하는 게 뭐냐면, 아니 많은데 이, 여기까지는 아닌데 하는 생각.
그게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 성경환 대표 보니까는 굉장히 너그럽네.
이상민 장관이 브리핑 때
아니 일 년 돼서 엠비씨 후배들 안 데리고 간다는데 그렇게
<laughs> 아니, 아니,
어 진짜 웃기네. 아니 오마이TV 저 사회자 바꿉시다.
아니 그 예, 아니,
오마이티비를 위해서 바꿔야 돼. 이게 아 어떻게 하나예요?
아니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유감입니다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 사과?
<laughs> 사과하세요.
네, 그, 아, 그 이상민 장관이 서울시 이상민 장관 그가 한 얘기 그대로 한번 읽어봅니다.
예.
서울 시내 곳곳에서 여러 가지 소요와 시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곳으로 경찰 병력들이 분산됐던 그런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했는데 여기서 소요란 말을 썼어요. 소요는요, 과거에 박정희 때나 전두환 때 이 돌멩이 던지고 화염병 던지고 이런 폭력 시위 때 소요라고 해요.
그분이 법조인이기 때문에 판사기 때문에 다 말씀이 우리처럼 정치인들은 그냥 내려뱉는 것도 있죠.
국어 대사, 네, 네네, 네네.
너무 제가 폄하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그 용어 하나하나가 그런 치밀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왜 치밀하게, 그러니까 더 제가 유감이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건 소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
아니, 여,
그러니까 참사를 사고다, 희생자를 사망자다.
아니,
그 발상이 거기서 나오고 근조 리본을 거꾸로 달아라.
이 세계 세 대가리들만.
사실 서울 시내에서 소요 사태가 없었거든요. 평화적인 집회 시위만 있었지.
자, 자 그것만 있습니까?
법률적으로 여러 사람이 모여서 폭행, 협박 이런 거 하잖아요.
또 한, 한 가지만 있다고 그랬는데 그 사회자 안 바뀌려면은 두 가지 하나 더 해보세요. 이 참사.
참사요. 네.
어, 그렇게 하면서 왜 한 가지밖에 없다고 그래요? 국민을 지금 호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 그
사회 똑똑히 보세요. 진행 똑똑히 하시라고.
그쪽에 경찰 병력을 경찰력을 그쪽에 분산시켰다는 거예요.
글쎄, 그렇죠. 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리고 경찰과 소방관을 배치한다고 해서 안 일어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네.
우리가 시골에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야단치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얄밉다.
네.
그런데요, 그런 말씀을 하는 이상민 장관 옆에서 한덕수 총리는 멀끄러미 서 있더라고요.
음.
저런 리더십을 가지고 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취임 육 개월이 됐지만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네. 한덕수 총리는 사퇴합니까?
어? 자, 경제 전문가인 총리, 대통령실장, 부총리 추경호, 어?
네. 네.
국무조정실장 다 경제 전문가예요.
다 경제 전문가죠.
이 나라 경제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근데 경제 그러니까요.
대통령이 그걸 잡아야지. 보십시오. 날리면 미국 민주당 대통령도요. 인플레이션, 이번 선거 이슈가 인플레이션, 즉 경제, 그리고 낙태 둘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다른 거 없어요.
네네 이슈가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지금 날리면이죠.
바이든 대통령이라고 해야 되나? 날리면.
네.
그래서 경제로 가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요.